숨막히는 완벽함. 이찬원의 완벽한 무대가 장윤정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다. 선배들까지 숨을 죽이게 만든 가수의 클래스. 그 황홀한 순간에 대한 자세한 내용. 왕관 서막, 트로트 왕자의 결에 무대 뒤를 감싸다. 어젯밤 서울의 한 대형 공연장, 트로트계의 거장들이 총출동한 무대 뒤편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관객들의 열기는 뜨거웠으나 그 열기만큼이나 무대 뒤는 고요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트로트 왕자라 불리는 이찬원 님의 존재감은 유독 조용하고 단단했습니다. 검은 수트를 단정하게 차려입은 그는 마이크를 쥔 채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달리 미소를 보이지 않은 그의 표정에는 긴장과 결의, 그리고 묘한 슬픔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조심스레 상태를 묻는 스태프에게 그는 짧고 단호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오늘은 그냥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부를 겁니다. 그 말 한마디는 단순한 출사표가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평소와는 다른 깊은 울림이 느껴지는 기운이었습니다. 노련한 선배 가수들의 완벽한 무대가 이어졌지만 관객들의 시선은 이미 다음 순서를 기다리는 듯 중앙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무대 감독의 사인이 떨어졌습니다. 마이크 황홀한 순간, 조명을 끈 단 하나의 진심. 공연장의 조명이 모두 꺼지고 단 한 줄기 스포트라이트가 중앙에 서 있는 이찬원 님을 비추었습니다. 그가 마이크를 입에 가져가는 순간 공연장의 공기는 일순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노래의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마자 객석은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담긴 단단한 힘은 한음 한음 살아 움직이며 관객석을 파고들었습니다. 화려한 기교나 과장된 표정은 없었습니다. 오직 진심만이 존재했습니다. 감정의 진폭이 커질수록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무대는 순식간에 별표 별표 진실 고백의 공간 별표 별표로 변모했습니다. 장윤정의 감탄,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야. 무대 뒤에서 그의 모습을 지켜보던 대선배 장윤정님은 처음의 미소 대신 곧 놀라움과 감탄이 뒤섞인 표정으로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무심코 별표 별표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야 별표 별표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객석에서는 이미 울음 섞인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부를 수 있지? 이야기가 들려. 노래의 후반부 이찬원님은 감정의 끝까지 자신을 몰아붙였고 그의 눈가에는 미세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쥐었지만 그 떨림마저도 가장 진실된 감정처럼 관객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숨 막히는 정적, 트로트의 새로운 교과서가 쓰인 순간. 마지막 소절이 끝났을 때 공연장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아무도 박수를 치지 못하는 몇 초간의 정적. 그 침묵은 노래가 남긴 깊은 여운을 상징했습니다. 이내 한 관객의 손뼉 소리가 거대한 파도처럼 번져나갔고 곧바로 관객 전원의 기립박수로 이어졌습니다.
장윤정님은 눈가를 훔치며 별표 별표 이찬원, 오늘 그가 트로트를 새로 썼다 별표 별표고 속삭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 한 곡이었지만 그날 모두의 기억 속에는 별표 별표 하나의 전설 별표 별표로 남았습니다. 비둘기 무대 뒤의 진짜 이야기, 어머니와의 마지막 곡. 놀라운 무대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깊은 사연이 숨어 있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이찬원님은 온몸에 힘이 빠진 듯 벽에 기대어 숨을 골랐습니다. 매니저가 얼굴이 하얗게 질린 그에게 물수건을 건넸지만 그는 괜찮아요. 그냥 조금 무거웠어요. 마음이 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조용한 복도 끝에서 장윤정 님이 다가왔습니다. 무대 위에 화려한 미소는 사라지고 진심 어린 놀라움만이 담긴 눈빛이었습니다. 찬원 씨, 아까 그 무대, 어떻게 그런 감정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는 잠시 침묵하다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사실 오늘 그 노래 제가 가수가 되기 전에 어머니랑 마지막으로 들었던 곡이에요. 장윤정 님의 표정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그 표정이었군요. 이찬원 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명이 켜지는 순간 어머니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부터는 그냥 노래가 아니라 고백이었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날의 노래는 단순한 기교가 아닌 가장 개인적이고 깊은 진심의 고백이었습니다. 악수 선배들의 경애, 내가 보여준 게 진짜 음악이야. 그날 밤 대기실 앞에는 수많은 선배 가수들이 이찬원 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형식적인 칭찬 대신 모두 같은 말을 했습니다. 오늘 무대 정말 감동이었어요. 트로트가 이렇게 깊을 수도 있구나. 특히 평소 냉철하기로 유명한 한 선배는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별표 별표 내가 보여준 게 진짜 음악이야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에 이찬원님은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글썽이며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부족해요. 더 많은 사람에게 진심을 전하고 싶어요 라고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두루마리 결론, 기술이 아닌 진심으로 완성된 완벽함. 이찬원 님의 무대 영상은 다음날 아침 SNS와 각종 미디어를 통해 폭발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찬원, 무대로 울리다, 장윤정이 감탄한 이유 등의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습니다. 기자들은 그의 무대를 별표 별표 트로트의 새로운 교과서 별표 별표라 평가했고 방송사에서는 해당 무대를 특별 편집해 재방송했습니다. 장윤정님은 이후 라디오 방송에서 그날 이찬원 씨 무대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트로트를 보고 내가 왜 트로트를 사랑했는지를 다시 느꼈거든요. 트로트는 비교가 아니라 마음이에요. 그날 이찬원 씨는 그걸 몸으로 증명했죠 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날 이찬원님은 단순한 후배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기술로 다듬어진 완벽함이 아닌 진심으로 만들어진 완벽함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중심이자 진심으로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거듭났습니다.
그의 노래는 끝났지만 별표 별표 사람의 마음을 노래하는 가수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수식어와 함께 그가 남긴 깊은 울림은 지금도 세상 어딘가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 노래로 피어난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이찬원 전설의 무대의 문화적 파급력, 진심이 빚어낸 트로트의 미래, V. 이찬원의 전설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의 승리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 특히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습니다. 장윤정을 비롯한 대선배들의 감탄과 대중의 폭발적인 반응은 이 무대가 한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K-트로트의 다음 세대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이 무대의 문화적, 산업적 파급 효과를 분석하고 이찬원이 이끈 진심의 트로트 시대의 의미를 논합니다. 11. 무대의 완벽함, 기술에서 진심으로의 전환. 이찬원의 무대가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은 근본적인 이유는 그가 트로트의 성공 기준을 기술적 숙련도에서 감정적 진정성으로 전환시켰기 때문입니다. 감정적 결단, emotional commitment. 무대에 오르기 전 오늘은 그냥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부를 겁니다 라는 그의 다짐과 그가 부른 노래가 어머니와 마지막으로 들었던 곡이라는 사실은 이 무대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개인의 가장 깊은 고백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감정적 투입은 관객으로 하여금 가사를 듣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의 삶의 서사를 직접 경험하게 만듭니다. 결이 다른 공명, 장윤정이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야 라고 중얼거린 것은 이찬원이 보여준 감정의 깊이가 기교나 연륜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영역에 있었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의 본질인 한과 정이 가장 순수하고 투명하게 전달될 때 그 파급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입증했습니다. 12. 산업적 영향. 트로트 콘텐츠의 서사, 내러티브, 강화. 이찬원의 무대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된 후 해당 영상은 SNS와 유튜브를 통해 급속도로 확산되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서사 기반 콘텐츠, narrative driven content, 별표 별표로서 트로트의 잠재력을 폭발시킨 사례입니다. 가수와 곡의 재해석, 무대 뒤 이야기가 알려지면서 노래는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이찬원의 인생이 담긴 이야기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이는 곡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뮤직비디오, 방송 편집본 등 관련 콘텐츠의 소비를 폭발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트로트의 드라마화, 기자들이 그의 무대를 한 편의 드라마, 인생을 담은 노래라고 평가했듯이 이 무대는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공감뿐 아니라 젊은 세대가 열광하는 강력한 스토리텔링 콘텐츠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팬덤의 정서적 대리 울림.
팬들이 이찬원은 우리의 마음을 대신 울려주었어요 라고 말한 것은 아티스트의 개인적 고백이 팬들의 삶의 고통과 기쁨에 대한 정서적 대리 만족 기능을 수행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팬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고 굳건하게 만드는 핵심 기제가 됩니다. 13. 진심을 노래하는 가수 이찬원, 트로트의 새로운 교과서. 선배 가수들의 극찬과 함께 이찬원에게 붙은 트로트의 새로운 교과서, 진짜 트로트의 얼굴이라는 수식어는 그의 위치가 단순히 인기가 많은 가수를 넘어 장르 전체의 기준을 제시하는 위치로 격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힘, 어린 팬들까지 그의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이찬원의 음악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고 세대 간의 음악적 장벽을 허무는 중심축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노래는 과거의 장르가 아닌 별표 별표 지금 이 순간의 감정 별표 별표를 담아내는 살아있는 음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겸손함이 주는 울림. 무대 후 저는 아직 부족해요. 더 많은 사람에게 진심을 전하고 싶어요 라는 그의 조용한 속삭임은 기술적 완벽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진심을 추구하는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태도 별표 별표가 결국 대중에게 가장 강력한 감동을 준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의 겸손함은 그의 음악적 진정성을 더욱 빛나게 하는 요소입니다. 14. 끝없는 여운, 울림으로 계속되는 이찬원의 노래. 이찬원의 전설적인 무대는 끝났지만 그의 울림은 끝나지 않고 세상 곳곳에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침묵이 낳은 더 큰 울림, 무대 후 수많은 인터뷰 요청을 거절하며 그때의 감정은 그날 거기에 남겨두고 싶어요 라고 말한 그의 침묵은 예술적 경험의 일회성과 희소성을 강조하며 무대의 여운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콘텐츠 과잉 시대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작품을 관리하는 고도의 전략적 태도이기도 합니다. 영향력의 지속성. 이 무대가 이후 수많은 방송과 라디오에서 언급되고 트로트를 보는 눈이 달라졌다는 관객들의 평가가 지속되는 것은 그의 무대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별표 별표 문화적 전환점 별표 별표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이찬원은 진심이라는 가장 보편적이고 근원적인 언어를 통해 트로트가 가진 힘을 다시 한번 세상에 증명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기술과 기교의 시대를 넘어 별표 별표 진심이야말로 최고의 완벽함 별표 별표이라는 예술의 진리를 트로트라는 그릇에 담아낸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노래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따뜻한 위로와 희망의 선율로 영원히 울려 퍼지기를 기대합니다. 이찬원, 진심의 완벽함이 던지는 트로트의 새로운 정의, 장르의 미래를 논하다. 앞서 전해드린 대로 트로트 왕자 이찬원 님이 어젯밤 서울 대형 공연장에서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하나의 전설로 기록되었습니다. 대선배 장윤정 님마저 눈물을 훔치며 극찬했고 관객들은 기립박수로 화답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 별표 별표 진심으로 빚어낸 완벽함 별표 별표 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돌아가신 어머니와의 마지막 추억이 담긴 곡을 노래가 아닌 고백으로 승화시킨 그 순간은 트로트가 가진 감정의 깊이를 새롭게 조명했습니다. 이 기사의 후속 파트에서는 이찬원 님의 이 전설적인 무대가 한국 트로트 장르에 던지는 핵심적인 메시지를 분석하고 그가 제시하는 별표 별표 진심을 통한 트로트의 새로운 정의와 미래 별표 별표에 대해 심층적으로 논해보겠습니다. I 트로트의 정의를 새로 쓰다. 기술에서 진심으로의 전환. 오랜 시간 트로트는 꺾기와 기교와 같은 기술적 요소가 중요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찬원 님의 무대는 트로트의 본질이 기술이 아닌 별표 별표 감정의 전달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공감의 언어 별표 별표에 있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1. 감정의 극대화, 경험의 예술로서의 트로트. 이찬원 님은 무대 직전의 긴장과 슬픔을 그대로 노래에 투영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관객들에게 잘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별표 별표 경험을 공유하는 예술 별표 별표로 다가왔습니다. 진폭의 힘. 그의 목소리에 담긴 미묘한 떨림과 눈가의 눈물은 계산된 기교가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통제되지 않은 별표 별표 진짜 감정의 진폭 별표 별표는 관객들의 잠재된 슬픔과 기쁨을 동시에 건드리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삶의 서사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야기가 들리는 노래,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 전달을 넘어 그의 노래는 사람의 삶이 담긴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가진 특유의 별표 별표 서사성, narrative quality, 별표 별표를 극대화하여 장르의 깊이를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선배들의 인정, 트로트 계보의 정통성 확보. 장윤정 님을 비롯한 선배 가수들의 극찬은 이찬원 님이 단순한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트로트의 정통성을 계승하고 발전시킬 적임자 별표 별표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진짜 음악의 계승. 내가 보여준 게 진짜 음악이야 라는 선배의 말처럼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본질, 즉 인간적인 따뜻함과 진심으로 대중을 위로하는 힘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구현했습니다. 이는 다음 세대 트로트 가수들이 따라야 할 별표 별표 새로운 교과서 별표 별표이자 기준이 됩니다. 2. 찬원 효과, 대중과 미디어에 미친 파급력 분석. 이찬원 님의 무대는 현장의 관객과 선배들을 넘어 미디어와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강력한 찬원 효과를 창출했습니다. 1. 미디어의 재조명과 역주행 신드롬. 다음날 SNS를 휩쓴 영상과 언론 보도는 그의 무대를 별표 별표 전설 별표 별표로 명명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정의 흔적으로서의 콘텐츠, 그가 남긴 감정의 울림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별표 별표 감정의 흔적 별표 별표이 되었고, 사람들은 이 영상을 반복 시청하며 감동을 재경험했습니다.
이는 콘텐츠 소비의 트렌드를 별표 별표 단발적 즐거움에서 지속적인 감정 공유 별표 별표로 이끌었습니다. 세대를 뛰어넘는 공감, 어린 팬들까지도 그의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그의 음악이 특정 세대에 한정된 장르가 아니라 모두의 감정을 아우르는 보편적인 대중음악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합니다. 2. 겸손함이 완성한 아티스트 철학. 무대 후 쏟아지는 찬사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 부족해요. 더 많은 사람에게 진심을 전하고 싶어요 라고 답한 그의 겸손함은 아티스트로서의 깊은 철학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완벽주의. 그에게 완벽함은 기술적 성취가 아니라 별표 별표 진심을 100% 전달하는 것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그의 지속적인 성장 동력은 바로 이 별표 별표 부족함을 인정하는 겸손 별표 별표에서 비롯되며 이는 팬들에게 높은 신뢰와 지지를 얻는 핵심 요소입니다. 3. 이찬원이 이끌 트로트의 미래와 과제. 이찬원님의 무대는 앞으로 한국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1.
진심을 기반으로 한 음악적 확장. 이찬원님은 이미 지성형 유창성으로 트로트의 문화적 가치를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진심의 완벽함이라는 정서적 깊이까지 더해 트로트를 감정과 지성이 공존하는 장르로 발전시킬 것입니다. 크로스오버의 깊이, 단순한 장르 융합을 넘어 모든 음악의 트로트 특유의 진심을 담아내는 새로운 형태의 크로스오버를 시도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발라드나 포크를 불러도 그 안에서 트로트의 한과 정이 느껴지는 음악을 창조할 것입니다. 이 대중과의 거리 좁히기 프로젝트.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제 마음을 솔직하게 보여드리고 싶었을 뿐이에요 라는 그의 대답처럼 앞으로 그의 활동은 무대와 대중 사이의 거리를 더욱 좁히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공감 콘텐츠 주력. 그의 일상과 음악적 고민, 그리고 인간적인 면모를 솔직하게 담아내는 리얼리티나 자체 콘텐츠를 통해 대중이 그의 진심에 지속적으로 접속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해야 합니다. 결론. 마음을 노래하는 아티스트 이찬원. 이찬원님의 전설의 무대는 기술로 다듬어진 완벽함이 아닌 별표 별표 진심으로 만들어진 완벽함 별표 별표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는 그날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노래하는 가수라는 트로트의 새로운 정의를 온몸으로 증명하며 장르의 중심에 우뚝 섰습니다. 그의 노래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깊은 감정의 여운과 울림은 여전히 세상 곳곳에서 우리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찬원님은 트로트의 과거를 존중하면서도 현재를 뜨겁게 만들고 미래를 밝게 비추는 별표 별표 진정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거듭났습니다.